진짜 마라탕 같아.
내 폰 이상하게 나와.
소세지 너무 많아?
어머, 이거 소세지탕인데? <laughs> 강한 맛이 아니라 완전 순한 맛.
실패!
아니야, 아직 안 실패.
빨리 한줄 평 해주세요. 오늘은 마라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소세지, 어묵, 배추, 청경채, 팽이버섯, 당면 어젯밤부터 불려놓은 거, 그리고 떡볶이 떡입니다. 인터넷에서 오 분 완성 마라탕 진한맛 키트를 샀는데 뭐뭐 들어있냐면 청경채, 배추, 소스랑 고기, 분모자 떡, 옥수수 면은 없네요. 아니, 친구들이 옥수수 면이 집에 남았다 해서 아마 가져다 줄 것 같아요. 일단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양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음, 이렇게 국물을 넣고 육수를 넣고 끓여주고 나머지 재료들입니다. 일단 이거 넣을게요.
응.
야, 빨리 같이 하자. 그냥 다 넣자.
근데 여기서 넣으라는 대로 뭐.
근데 왜?
국수는 소스 넣은 다음에 넣자. 고기도 고기가 제일 마지막에 넣어.
아, 어, 그래. 소세지 너무 많아?
어머, 이거 소세지탕인데? <laughs>
아니, 야, 소세지
야, 소세지탕인 줄 알겠어.
아니, 이거에 두 배 늘려다가 내가 참은 거야.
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
손 씻었어. 아, 맞아. 내가 보기엔 마라 샹도 될 것 같거든?
어, 쫄겠어, 국물이.
너무 쪄, 너무 쪄.
어. 아니야, 익히면 다 흐물흐물해져.
아, 나 소세지 짱 좋아하는데.
뭐? 어떻게 하라 했다고?
원래 이렇게 끓이래. 원래 우리는 파기름 내고 양념에다가 이렇게 섞은 다음에 사골국물 넣었잖아.
아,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 맞아? 다 버리는 거 아니야? 당면장?
배고파, 나 너무 hungry해. 근데 이거 뭐야? 이거 흰 색깔은?
그니까.
모르겠어.
또? 또?
떡이야?
떡인가?
이거 맞지, mimzogi? 이렇게 하는 거? 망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우리 마, 우리 마라샹궈,
Oh my god.
야, 이거,
마라샹궈.
Oh my god.
야, 이거, 이거, 야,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?
어떡하지? 아니, 근데 여기다가 원래 사골국물 반이랑 물 반 이렇게 원래.
사각국물 넣니?
넣지?
이게 국물이 약간 볶음 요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한데.
물 더 넣을까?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제 소스를 한번 넣어볼까?
어, 이거 비슷해. 내가 먹, 내가 어제 먹은 소스랑. 아, 어제가 아니고 어저.
아, 진짜? 진짜?
이거 어디서 샀어?
네이버에서 샀는데 키트가 있대.
세트로 돼 있는 걸로 샀어.
어때? 리뷰 많았어?
이게 제일 많길래. 아, 뭔가, 뭔가 진짜 중국 마라탕 같지 않냐?
어, 진짜 마라탕 냄새 난다.
한국 마라탕이 더 맛있네.
그냥 이 정도, 어, 그 정도면 아니 아니 그 정도.
고기. 뭔가 싱거울 것 같아.
확실히 고기 넣으니까 국물 색깔이 바뀐다. 이거 이거는 빨리 되니까.
맛있었어.
것 같아 지금. 옥수수면 여기 있어. 지금 옥수수면 익으면 끝이야.
자, 맛을 한번
왜? 왜?
어때?
이거 먼저 볶아였어야 됐었나? 약간?
파기름을 넣어야지 맛있긴 맛있는데.
이게 마라탕 안 같아.
마라탕이 완전 연한 버전? 근데 마라탕 같긴 해.
이 퍼센트 부족한 마라탕.
응.
진한 마라탕 먹고 싶었는데.
응.
어, 약간 별로 안 진한 마라탕 같아.
근데 이 소스 한 두 개 넣기. 아, 내가 물을 좀 많이 넣긴 했어.
아니, 아직 안 익었어.
물 원래 넣는 거 아닌데.
아, 괜찮아. 그래도 먹을만한데.
이거 한 물 부족했을 거야.
실패!
아니야, 아직 안 실패.
청양고추 같은 걸 넣어볼까?
엥, 너무 많아.
어.
한 가닥, 한 가닥.
근데 청양고추 안 들어가잖아, 약간. 아닌가?
야, 너무 많아, 소미야. 한 가닥 못 올려?
응.
다이어트 마라탕이라고 치자.
근데 후기에 뭐라고 써 있었어?
이게 맛있다고. 근데 보통
안 익었어.
안 읽었어?
아, 딱딱해. 야, 막 딱딱해.
따로 안 좋아해. 딱딱해?
응. 안 익었어.
<laughs> 뭐 모양은 마라탕 같다. 약간 마라탕 못 먹는 사람들한테 입문용?
아니, 어, 맞아. 약간 향 별로 안 강한 것 같아.
응.
먹을수록 괜찮은데? 합리화 같아?
아니, 맛있어.
<laughs> 너의 그 맛있어.
한 줄.
난 좀 더 해야 돼.
아, 근데 진짜 모양은 마라탕 같다.
어, 괜찮은데? 여기서 보니까?
응.
아, 내 핸드폰이 이상하게 나와.
진짜 마라탕 같아.
됐어.
내가 떠줄게.
나와, 나와. 음, 좀 더 매웠으면.
음, 맛있는데?
빨리 한두 병씩 해보세요.
아니, 근데 진짜 연한 마라탕 같아.
아! 너무 뜨거운데?
응. 그 향신료 맛이 일단 없고. 솔직히 먹을 것 같아?
응. 맛있는데, 나는? 딱 적당한 맵기. 아, 맵진 않지만.
아, 카메라 있어서 눈치 보여. 나 밥 먹는 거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.
어, 마라탕 맛 나.
응, 난 맛있어.
응.
아, 원래는 꿔바로우도 만들려고 했다?
응.
고바로 맞아.
음, 꼬바로우 좀 맛있는데. 근데 그건 너무 만들기 어려울 것 같아.
응.
요즘 요리에 빠졌잖아. 내가.
진짜?
진짜?
처음 들어보네.
이쯤에서.